안녕하세요. 딱 3분만 리뷰하는 3분 튜브고요. 어떤 이유에서든 위스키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실 거고요. 이제 처음으로 몰트바를 도전해 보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로 생각합니다. 근데 많이 어렵죠? 도대체 어디를 가야 되며 비싸지는 않은가, 또는 바텐더와 무슨 얘기를 할 것인가, 어떤 위스키를 주문해야 될 것인가. 저도 첫 순간이 기억이 나는데요. 그래서 제가 가본 곳 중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도 꼭 가보실 만한 그런 위스키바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주관적인 경험이고 물론 이곳보다 더 좋은 곳들도 있으며 이곳들이 입문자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는 것은 명시해 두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첫 번째 추천바는 글렌 루나. 글렌 루나보다 유튜브 채널 주류학개론이라고 하면 다 아실 것 같은데요. 칵테일 한 잔에 9,000원대, 발베니 12년 숙성 제품이 12,000원 정도의 합리적인 가격에 고객이 위스키나 칵테일을 잘 모르더라도 눈높이나 상황에 따라서 추천을 해주는 곳이며, 추천드리는 메뉴는 유튜브 채널 주류학개론을 보시다 궁금한 모든 술들입니다. 일요일, 월요일은 휴무이고 김포다 보니 시간대를 잘 선택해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드릴 바는 바 올드타임, 강서구에 위치해 있고요. 이곳의 특징은 1층에는 바를 운영하고 2층에는 liquor shop을 따로 운영하고 있어요. 추천드리는 메뉴는 매장 크기에 비해 다양한 위스키를 보유하고 있으니 취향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3만원짜리 이 체크 스테이크는 꼭 주문하시길 바랍니다. 퀄리티가 아무래도 버번 위스키를 주문하시는 게 나으시겠죠. 2층 liquor shop과 1층 바의 운영시간이 다르니 꼭 전화나 문자 주시고 방문드리는 걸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추천드릴 몰트바는 마포역에 있는 루바토. 혼술도 부담없고 단체석도 여러 개 있는 전망 좋은 바입니다. 피아노를 전공하신 여사장님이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으며 먹을만한 안주들과 직원분들도 여러 분 계셔서 불편함 없이 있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처음 바에 가신 분들도 다양한 위스키들을 비교할 수 있는 샘플러들이 다수 있으며 추천드릴 메뉴는 Japanese sampler입니다. 다음 추천드릴 바는 바 안단테로 합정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의 특징은 매일 메뉴판을 업데이트하며 인스타그램을 통해 실시간으로 좌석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칵테일이나 안주보다는 위스키 자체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거의 대부분의 잔술들이 최저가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메뉴는 평소 가격대가 부담스러운 제품들을 라인별로 시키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현재 일시적으로 영업을 못하고 계시니 방문 전 확인 필수. 다섯 번째로 추천드릴 바는 압구정 로데오역에 있는 더 발베니 바. 정식 카페라는 곳에 shop-in-shop 형태로 최소 올해까지는 운영할 예정입니다. 발베니에서 운영하는 바로 국내에 있는 모든 발베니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발베니 자체가 입문자에게도 적합한 위스키지만 특히 4가지 위스키와 4가지 핑거 푸드 세트를 추천.